안녕하세요, 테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고슴도치가 아니고 백수정 수많은 결정들이 빼곡빼곡 박혀있는 클러스터입니다. 백수정만 있으면은 그냥 약간 좀 편하게 촬영할 만한데, 반대로 뒤집으면 모암이 fluorite. 근데 이게 모암이라 봐도 살짝 애매한 부분이, 이 fluorite가 모암이었다면 부셔진 흔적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fluorite 또한 결정 형태로 성장한 친구입니다. 그러면 이 친구는 도대체 어떤 환경에서 자랐을지 정말 궁금합니다. 일단 백수정이었으면 샤워를 일단 시켰을 텐데, 백수정만 있었다면. 근데 하지만 fluorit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가장 주의할 점, 물에 취약합니다. fluorite는 약간 좀 결정 테두리가 살짝 변할 수도 있고 색감도 변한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fluorite는 가급적이면 물로 약간 씻는 행위를 절대 하시면, 절대라기보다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, 네, 일단 이 친구를 샤워를 시켰는데 오늘이 바쁘게 살다 보니 잠깐 잊었습니다. 빼빼로데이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fluorite랑 백수정 같은 경우에는 촬영을 제가 몇 번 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알려드릴 부분은 없고, 그냥 왔을 때 과연 그냥 평소처럼 한번 보겠습니다. 맛있다. 그냥 누리끼리한 백수정 클러스터 좀 큼지막합니다. 오, 잠깐만, 이 부분은 지금 처음 보네. 사각형 결정에 오, 약간 형태가 혹시나 중간중간에 부셔져 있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예 없네. 보면 야, 여기는 약간 좀 그린 플루에 가깝고 여기는 화이트 플루. 오, 이런 투톤 컬러 느낌이 있다니.
반대로 이 백수정도 어디 모암에서 깨진 흔적이 있더라면 분명히 중간중간 부셔진 느낌이 듬성듬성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도 없고 그냥 이 자체로 <laughs> 성장한 플로라이트 백수정 클러스터 복합광물. 또 이쯤 되면은 빠질 수 없는 거 역시 후레쉬. 아이, 목매야. 일단 이 친구들은 뭐 뻔한 결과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경 쓰는 부분은 없는데 <laughs> 집에 삐에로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좀 살짝 양해 부탁드리며 살짝 확대해 봐야겠다. 확대한 상태에서 불을 비췄을 때 역시나 예상했던 보이는 데와 보이는 거와 같이 그린 플로라이트. 이 부분 은근히 이쁘네. 경계선. 그리고 난 그걸 보고 싶었단 말이지. 아, 이것도 약간 좀 초록색 느낌이 영상에서는 초록색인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게 화이트입니다. 흰색이에요. 녹색 같은 느낌은 일체 없습니다. 제가 이 후레쉬를, 랜턴을 꺼보고 비춰볼까? 흰색인데 영상에서는 초록색으로 나오네. 그리고 뭐 가능하다면 약간 이렇게 전시하고 싶은데 플로 쪽을. 그렇자니 뒤집으면 플로가 마모될 것 같은 느낌이고, 이렇게 또 반대로 하자니 백수정이 약간 좀 돋보이지 않고, 아, 이거 정말 애매한 광물이네. 어떻게 둬야 되지? 이건 답이 정해져 있지가 않은데 어디가 뒤고 어디가 앞인 게. 사실 이 부분을 보는 것보다는 이 부분이 좀 더 괜찮은 느낌이 있는데 애매하네. <clears throat> 근데 진짜 빼곡하다. 어쩜 이렇게 빼곡하지 결정이? 일일이 본드로 붙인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그건 아니고 자연 그대로인데 참 신기합니다. 이렇게 둬버릴까 그냥? 이렇게 둬도 이쁠 것 같은데.
근데 어때 플루 수집하면서 이제 수정이랑 같이 붙어있는 플루는 좀 한두 점은 집에 있는데 이렇게 밑에 뭐 부셔진 뭐 모암이 베이스로 된 플루 형태도 아니고 그냥 이 상태로 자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어디서 붙어있는 흔적, 붙어서 만약에 깨진, 예를 들면 지오드 형태였는데 깨졌다 그러면은 이 테두리 부분에 티가 나거든요. 근데 티가 안 납니다. 그냥 이 상태로 자란 거야. 얘는 어떻게 이렇게 자라지? 모르겠다. 그냥 저냥 백수정이랑 플로라이트랑 붙어있는 친구도 있다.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